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투자에 대한 판단과 결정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어려운 시장이에요. 쉬운 시장은 아니에요. 지금 플러스 쪽으로 마감을 했지만 변동성이 되게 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좀 소외되는 시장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이제 주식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참 어렵다라는 걸 많이 느낄 거, 느낄 거예요. 이게 뭐 상승장이 있고 하락장이 있고 횡보장이 있고 막 이렇거든요. 지금은 횡보장이라고 해요. 가장 지지부진하고 사람들의 심리를 가장 건드릴 수 있는 그런 시장이에요. 이쪽 보면 막 이쪽이 급락해서 따라가면 밀려버리고, 그 다음에 나만 가만히 있으면 이쪽만 움직이고 내 종목 안 움직이니까 속상하고, 이런 게 반복이 되면서 이 사람들은 이제 오버슈팅이라고 하죠. 이제 조금 더 좀 강하게 빨리 끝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거든요. 이럴 때는 심리적인 그 관리를 잘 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주식이라는 거는 시기와 타임이 있거든요. 그 시기가 이 시장에서 돈이 좀 수월하게 벌 수 있는 시기와 그러지 못하는 시기, 또 이 시기를 지나가야 또 좋은 시장이 오거든요. 우리가 막 무더웠던 여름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지금 선선한 어, 가을비가 내리고 있죠. 그랬듯이 또 차가운 바람이 불어요. 이렇듯이 덥게 되면 시원해지고 또 시원하게 되면 또 추워지고 이런 게 어, 이 반복이 되거든요. 이게 순환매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상반기는 시장이 좀 좋았다면 어, 하반기 들어서 우리가 좀 횡보하고 있잖아요. 이건 박스권 장세예요. 그러니까 지루한 거죠. 어, 종목을 잘못하면 뭐 쇼티지가 걸리면 계속 빠지고 또 한번 또 종목을 잘 잡으면 계속 올라가고 이런 상황들이 많이 일어나거든요. 근데 결론은 뭐냐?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결론은 돌고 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불나방 매매라 그래요. 테마를 따라가서 우리가 수익 내기는 되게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잠복해가 있지 않으면 어, 수익을 낼 수가 없어요. 변동성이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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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움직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막 급락이 좀 자주 나오고, 그 다음에 고점 매매를 따라가자면, 소외돼서 따라가자면 거기가 고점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결국은 시장은 또 돌아요. 이 순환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럴 시장일수록 우리가 좀 강력하게 매수보다는 시장을 한번 조금 더 쉬어간다라는 생각에 이 관망하는 전략이 가장 중요한 방법이고요. 급하면 안 돼요. 시장은 전혀 급하지 않거든요. 내 자신만 급하다라는 것들을 생각하면 돼. 시장은 절대 급하지 않아요. 누구만 급한 거야? 내 자신만 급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버슈팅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장에서는 우리가 좀 릴렉스하게 종목 늘리지 말고 이 종목 들어가서 저 종목 들어가고 이 종목 들어가고 저 종목 들어가다 보면 여러분들 손절하는 게 되게 어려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종목이 늘어나고 손실이 커진다. 이 부분을 꼭 어, 체크하시면서 시장을 봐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 시장이 오래 남을 수 있어요. 오래 남아야 어, 한 번씩 예, 큰 대박이 한번 나거든요. 그 시장에 오래 있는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행운인 거잖아요. 어, 큰 수익을 내려면 시간을 줄여야 되는데 그 시간을 단축하려고 오버를 하면 손해가 많이 커요. 그러니까 결국은 어, 시간과의 싸움을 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시장이 좋을 때는 공격적으로 매수하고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쉬어가야죠. 쉬는 것도 매매인데 내가 손해라고 내 종목이 안 간다고 버려버리고 다른 거 샀다, 다른 거 사고 종목을 늘려놓으면 나중에 감당할 수 없는 상황들이 많이 일어나요. 특히 지금 시장의 모습이에요. 쉬운 시장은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격적인 매수보다는 아까 얘기했던 종목을 늘리는 것보다는 단타로 들어갔다 물려버리면 그냥 내도, 내버리는 여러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냥 내가 단기적으로 들어갔다가 수익 안 나면 그냥 내버리는 거 들어오는 거예요. 떨어질 때 그냥 올라갈 때 그냥 두는 거죠. 그리고 또 종목을 사고 또 사고. 그래서 개인들이 종목 수가 한 이삼십 개는 되는 거죠. 그게 평균적으로 개인들이 투자자들이 어, 그 종목 수를 보면 이삼십 개는 가지고 있더라고요. 제가 강연회 같은 데 가면 보면 왜 그러면 이런 시기에 종목을 늘리는 거예요. 샀다가 안 오, 아, 떨어지지 않으면 손절 못하고 냅둬 버리고요. 또 옆에 있는 게 올라가니까 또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절을 하고 치고 들어가고 종목을 정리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건 떨어지니까 냅둬 버리고 또 돈을 갖고 또 사고 이게 또 떨어지니까 또 놔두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종목이 늘어나고 그 다음에 또 하락 파동이 들어오면 종목 손해가 엄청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악순환이 되거든요. 이게 반복이 돼요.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주식을 포기하고 나가잖아요. 새로운 사람 또 들어와요. 바뀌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그만둔다 그래도 아, 나 주식 못하겠어 라고 하면 또 다른 사람이 들어와서 똑같이 시장을 차지하게 돼 있어요. 그럴 때는 우리가 어, 시간을 투자하는 거죠. 어, 중국 주식을 매수하는 것보다는 어때요? 시간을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움직이는 건지 이렇게 보고 한 템포 쉬는 그런 전략을 써야 되고요. 가장 중요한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 매수병에 걸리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하루라도 종목을 안 사면 손가락이 가시가 돋는 분들이 계세요. 이게 불치병이에요. 삼 대 불치병은 매수, 뇌동, 그 다음 미수신용. 이거는 절대 삼 대 불치병 고칠 수 없는 병이거든요. 주식하면서 가장 중요해야 될 거는 매수병. 하루 종일 붙어서 매매하는 사람. 두 번째 뇌동 매매하는 사람. 아, 이거 상, 안 사면 오늘 상한가, 절대 상한가 안 가요. 내일도 시장 열리기 때문에. 그 다음에 하나는 미수 신용 쓰는 사람. 어, 요런, 요런 분들은 이게 절대 불치병이에요. 절대 못 고쳐요, 이거는. 정말 누군가 서포트 해주지 않으면 고칠 수 없는 삼 대 불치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항상, 예, 여러분들이 따라가서 매매하는 거. 특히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는 짬나는 시간이 점심때거든요. 어, 옛날엔 점심때 시장이 좋을 때는 점심때 들어가서 수익 내면 야 이게 다거니 라고 해서 점심때 매매가 많이 이루어졌거든요. 지금은 점심때 시세 안 나요. 그러니까 점심때 밥 먹을 때 주식 매매하면 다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종가 부분에. 그러니까 안 맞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보는 또는 이제 멘탈이 흔들리는 거죠. 뭐가 잘못됐나. 그럴 때일수록 아까 얘기했죠. 종목을 매수를 많이 하지 마세요. 지금은 아까 박스권이기 때문에 지금 시장을 보면 이게 지금 배당주주만 움직이잖아요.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그래요. 저번에 얘기했던 은행, 보험 관련주들, 그 다음에 뭐 통신 관련주가 움직입니다라고 했죠. 시장이 안 좋으니까. 시장이 좋으면 이런 그 민감주들이 많이 움직여요. 뭐 자동차, 반도체, 이차 전지 막 이게 막 돌아가면서 세게 움직이는데 다 조정이 들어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배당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이 안 좋다는 걸 우리가 캐치해야 되는 이런 그 이 노하우를, 경험을 쌓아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 힘을 냈었으면 좋겠습니다. 매매도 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시장이 안 좋으면 쉬어가는 거, 종목 늘리면 안 돼요. 그냥 관망하는 게 나아요. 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쉬어가는 것도 매매고, 좀 쉰 타임 뜨고 관망하는 것도 실력인 거예요. 그래서 아껴둔 현금을 아무 때나 쓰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은 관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얘기했던 매수병, 그죠? 고쳐야 되고요. 내동 매매, 그냥 보면서 상한가 갈 거 따라가는 거 매매, 그 다음에 미수 신용 쓰는 매매, 이거는 불치병이에요. 삼 대 불치병을 꼭 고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매일 이렇게 강의를 하고 멘탈 교육을 시켜드리는데요. 오늘은 제가 수요일날 일이 있어서 오늘 공부방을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투톱 전략 올렸는데 오늘 꼭 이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지금은 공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심신을 단련할 수 있는 멘탈 관리가 더 중요하다, 이렇게 보여져요. 옛날이랑 사뭇 다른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 되게 어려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시간과의 싸움을 하고 불치병을 고치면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고, 또 하다 보면 좋은 기회가 와요. 맨날 시장은 기회를 주지 않거든요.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좀 쉬는 거, 종목을 늘리지 않는 전략을 쓰는 거고요. 이걸 여러분들이 이겨내고 어, 메모해놓고 시장에 이런 특징이 있었어, 빨리 캐치해야 돼요. 어, 배당주가 올라간다, 시장이 별로 안 좋구나. 민감주가 올라갔다, 돈이 들어왔구나. 이렇게 우리가 보면서 시장을 대응하는 전략을 쓰면 됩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엄청 세요. 그렇기 때문에 잘못 들어가면 종가 부분에 다 손해봐요. 그런 걸 또 그냥 냅두어 버리고 또 돈 가지고 종목 사고 이러는 경우는 정말 악순환이 반복이 되니까 여러분들 제가 하는 얘기 많이 느끼실 거예요. 이거를 좀 고칠 수 있고 되돌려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멘탈 교육을 좀 해드렸는데요. 내일은 또 투톱 전략이 이어질 겁니다. 오늘 공부방은 개인적 사정에 의해서 오늘 못하는 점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제가 짧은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멘탈 교육을 시켜줬는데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 것들, 어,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투톱 전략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 더 드릴게요. 결계골 팍팍! 감사합니다.